다음 뉴스를 또 보도록 하죠. 자, 이건 뭐냐 하면 뉴사우스웨일즈주 노동당이 독일 나치를 상징하는 어, 상징물을 사용하는 것을 불법화하자는 제안을 내놓아서 이를 결정하기 위해서 의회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그런 기사인데요. 어, 노동당의 Shadow Police Minister인 월트 스코드라는 의원이 경찰이 확인한 것만 서른한 건에 달하지만 이를 제지할 방법이 없었다고 지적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현재 나치기 사용은 불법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이거, 와, 이거 불법 아닌가요? 어, 하여튼 불법이 아니래요. 그래서 이걸 막 극우단체가 시위를 할 때 보면 이걸 흔들기도 하고요. 그걸 등에다가 이렇게 걸치고 망토처럼 걸치고 다니기도 하고, 어, 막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저도 이런 생각을 하는데, 어, 독일 나치기는 독일어로 하켄크로이츠라고 합니다. 하켄크로이츠. 하켄이 갈고리고 Kreuz가 뭐 십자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갈고리 십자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 종교적으로는 스와스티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만자 거꾸로 돼 있는 역만자라고 하는데, 이게 호주 극우들이 시위할 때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이천이십 년 사월에, 사월에 뉴타운에 있는 유대교 회당 맞은편 주택에 이 깃발이 걸려서 뉴스에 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제 화면에 걸어놨는데요. 그리고 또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는 경찰이 반테러 활동에 대해서 단속하는 중에 스물여섯 살 청년을 검거했는데 집에서 총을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할 수 있는 설계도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벽에 나치기가 걸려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화면에서는 그걸 지워놨는데, 자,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나치기 사용을 금지해야 한다는 요구가 있어 왔습니다. 근데 이번 의회 조사에서 뉴사우스웨일즈주 Police Deputy Commissioner가 이 불법화의 유보적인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자, 이런 불법화가 극우단체들의 나치 문양을 더 신성화하게 되고 여기에 더 끌리게 만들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뭐 사용 못하게 하면 이게 음지로 들어가게 되고 그게 더 신비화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 이 년간 오렌지, 얼버리 그리고 사우스코스트와 같은 지방 지역에서 극단주의 활동이 늘어나고 있는 것을 감지했다고 밝혔습니다. 코로나 기간 동안 온라인을 통해서 극단주의 그룹 멤버를 모으고 그룹에 참여하는 케이스가 늘어났다는 것입니다. 자, 빅토리아주는 작년에 나치 문양을 포함한 증오 상징을 공공장소에서 사용하는 것을 불법화하는 절차를 좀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불법화된 건 아니고 그 절차를 지금 밟고 있다는 건데요. 스와스티카는 독일, 프랑스, 오스트리아, 러시아를 포함한 십이 개국에서 사용 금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제안된 법에서는 교육 목적, 종교 목적, 그리고 박물관 등에서 사용하는 것은 허용하는 것으로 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이 근데 하켄크로이츠와 관련해서 문제 제기가 많았었어요. 여기에 대해서는 막 알레르기 반응을 보입니다. 여기 사람들. 근데 일본의 욱일기에 대해서는 문제 제기하는 걸 전혀 못 봐서 어, 속이 상한데요. 하다못해 티비에 이런 일본의 욱일기를 입고 나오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때 방송국에서 뭐 사과를 하기도 했고요. 그죠? 근데 이게 지난 이천십구 년 구월경에 빅더블유에서 각국 도시를 대표하는 그림이 새겨진 티셔츠를 판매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 그때 일본 티셔츠에 욱일기가 프린트되어 있었던 거죠. 어, 그래서 페이스북에 한 한국분이 문제 제기를 하, 하셨어요. 빅더블유에다가. 그래서 저도 페이스북에 올라온 거를 보고 빅더블유에 이메일을 후닥닥 써서 보냈어요. 그래서 문제 제기를 해서 아, 보냈는데 사람들이 여기저기서 컴플레인을 하니까 티셔츠가 매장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미안하다 그러고 일부 그 소비자들에게 안 좋은 그 영향을 미친 것 같다 그러면서 빅더블유에서 이거를 없앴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근데 일본 욱일기 사용에 대한 제재도 요거 같이 생각해달라고 요 우리 월터 스코트 의원한테 편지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왜냐면 이거 호주 사람들도 욱일기에 대해서 생각을 다시 해야 될 텐데 이게 너무 흔하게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온라인에서 라이징 선 티셔츠 이렇게 치면 이런 게 나와요. 보이시죠? 그냥 버젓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한번 일본 해군이 호주 항에 들어오는데 이걸 달고 들어왔어요. 한국에서는 이거 달고 들어오는데 뭐 못 들어오게 했잖아요. 이거 보시면 이렇게 어 심지어는 요, 여기 보시면 해골 바가지 있죠. 요 카미카제라고 써 있어요. 이런 티셔츠를 그냥 버젓이 팝니다. 호주에서. 이야, 근데 이것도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지금 이 그 아시안 커뮤니티에서는 이거에 대한 반감이 클 텐데요. 베트남도 그렇고 필리핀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요. 그죠? 어, 그래서 이참에 어, 월트 스코트 의원한테 저걸 보내가지고 <laughs> 레터를 보내서 아니 그거 그 하는 김에 이것도 합시다 그러면서 어, 좀 보내서 이걸 사용 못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나. 어, 제가 그런 생각이 잠시 들더라고요. 하여튼간 그런 기사도 하나가 있었습니다. 현재 에이지드 케어 섹터가 인력이 부족한 상황이어서 엉망이죠. 자, 연방 총리는 에이지드 케어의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방위군 투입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보건 전문가들이 양로원 내에 사망자가 더 생길 것이고 겨울이 오면 오미크론과 감기로 사망하는 사람들이 음, 늘어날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자, 이에 연방 총리는 국방장관인 피터 더튼과 보건장관인 그레이그 헌트에게 호주 방위군을 어떻게 투입할 것인지를 고려하라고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요청을 하고도 특별히 훈련된 군인은 비상노동력이 아니고 일반적인 군인의 의무를 벗어난 동원은 일반적이지는 않다고 이렇게 지적을 하긴 했습니다.
동원하는 게 부담스러운 거죠. 근데 워낙 상황이 급하다 보니까 이런 생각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정부는 에이지드 케어에서 사망한 사람의 육십일 퍼센트는 임종을 앞두고 완화 치료를 받던 사람들이었고, 어, palliative care라고 얘기를 하던데요. 그죠? 어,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이 차 접종을 마치지 않은 사람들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요거 발표하고 그 비난을 좀 받았어요. 정부가 이런 발표를 하니까 그래서 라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어, 정부가 심각성을 조금 피해가기 위해서 죽을 사람들이 죽었다는 식으로 수치를 발표하는 것 아니냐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굳이 이런 얘기를 할 필요가 있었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튼 어, 작년부터 에이지드 케어에서 사망한 사람의 수는 오백육십 명 이상이고요. 어, 삼만 명 이상의 직원과 에이지드 케어 거주자들이 바이러스에 감염이 되었습니다. 어, 전문가들은 방위군들이 침대를 정리하거나 보조적인 지원을 해줄 것을 요청을 했습니다. 아무튼 연방 총리의 이런 요청에 피터 더튼 국방장관은 만약 그런 일을 요구한다면 그런 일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사람들이 아파서 빠지면서 생기는 공백을 메꾸는 일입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피터 더튼 국방장관은 조금 더 아주 적극적으로 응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군인들이 가서 어, 거기 케어하는 사람들이 빠지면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더 낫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상황이 극박한 상황인데 지금 양당이 지금 선거 캠페인을 하고 다니고 있죠. 근데 이 와중에 우리 또 스콧 모리슨 총리께서 미용실 가서 이렇게 또 머리를 감겨주시는 이 또 사진, 퍼포먼스, 퍼포먼스 하는 사진을 찍어서 야당이 비난을 댔다 했습니다. 이 와중에 그 가서 머리 감기고 있냐고. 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뭐 한국에서는 오뎅 먹는다고 뭐라 그러는 것 같은데. <laughs> 시장통에 나가서 오뎅 먹는데 여기에서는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아, 저런 거를 왜 하나 몰라요. 그죠? 저런 거 하면 사람들이 호감을 느끼나요? 네. 굳이 한국에서는 뭐 선거 때, 때 보면 이렇게 앞에 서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음악 틀어놓고 막 춤추잖아요. 이렇게 맞춰서. <laughs> 정치인들이 왜 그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 그거는 운동원들이 하면 되지. 정치인들이 그 같이 서가지고 이렇게 팔을 흔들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 지난번에는 한국 그 스트라스필드에 와가지고 만두집에 가서 만두를 같이 만드는 그런 퍼포먼스도 하기는 했는데요. 어, 저런 게 표에 얼만큼 영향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저걸로 해서 됐다 비난을 받으셨어요. 자, 우리 스콧 총리 이 선대위 조금 <laughs> 손봐야 되지 않겠나요? 이 와중에 저런 걸 하면 사람들이 이제 표를 더 줄 거라고 누군가가 생각하고 제, 제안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튼간 자, 일월 한 달 동안 에이지드 케어에서 코로나로 사망한 사람의 수는 사백구십구 명이고, 그러니까 이 에이지드 케어 천이백육십일 곳에 사십칠 퍼센트에서 코로나가 발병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아, 코로나는 진짜 끝날 줄을 모르고 있고요. 네, 계속 이런 일들이 생기고 있네요.